안녕하세요 바라기 친구들, 혜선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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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인 것 같은데 왠지 스팸이 정말 모였습니다. 원래 오늘 제주도로 가기로 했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스케줄이 안 맞아서 항상 못 모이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번에도 하루 당일치기로는 뭔가 할 수 있겠지만 일박 이일로는 좀 힘들 것 같다라는 얘기가 나와가지고 그냥 다 같이 모여서 바베큐나 한번 구워 먹자, 같이 그냥 놀러나 가자, 이렇게 얘기가 돼서 모였습니다. 또 구월이면 신이 언니 생일 시즌이잖아요. 원래 예전에 영상에서 얘기했다시피 제주도에서 같이 뭔가 딱 파티 하려고 했었는데 뻥 대신 닭이라고 제주도는 아니지만 파주 쪽으로 왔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도착하길 기다리고 있고요. 제가 일 등이에요.
아, 너네 차 바꾼 거야?
아니요. Hi hi.
너 뭐 예뻐졌다.
어, 왜 말 더듬냐? <laughs> Hi hi.
이성규가 제일 늦죠?
그럼.
아니 택시 타고 온다며.
택시 타고 와?
그러니까.
운전하기 싫어하잖아.
아 그러니까 오빠 왜 차를 바꿨대? 이건 무슨 뭐야?
아이포.
모르죠? 아무것도 모르지.
응, 몰라.
우리 오늘 돈 뽑아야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
근데 오늘 다 쓰진 못할 것 같은데?
그 폐기로 먹자. <laughs> 아니 근데 우리 그 통장에 돈이 얼마 있는데?
백십만 원 정도 되지 않았나?
아니 그렇게 얼마 있어?
어, 한 판 더 하자 해가지고.
내가 걸려가지고.
맞아, 마지막에 딱 걸렸지.
소고기 먹자 일단.
소고기로 먹자.
아, 맛있겠다.
꽃등심도 있고.
아니 이거 말고 좀 다르게 잘라달라고 하면 안 되나?
아, 이거 먹어야 돼.
뭐?
등갈비 구워 맛있다.
갈비, 등갈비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어.
맞아, 맞아, 맞아,
진짜? 가서 사도 될 것 같은데 그거는? 고기 다 팔고 하니까.
거기도 고기가 팔아? 거기가 정육점이 안 있어?
닫았다.
그러니까 오늘 다 열어주는 거죠. 물어볼까?
아니 아, 열어주는데 직원은 없을 거 아니야? 우리 때문에 문만 열어주는 거 아니야?
정육점 안 열어주겠지.
그런 거구나. 오빠 환불해야 되는데 지금.
빼고 오만 삼천 원 찍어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설치가 있는데.
어? 살치 맛있겠다.
와사비도.
와사비 맛 쌈무.
두 개.
두 개. 쌈무.
어, 쌈무.
아, 라면. 차갑다 내 사랑. 김치 왕뚜껑. 김치 왕뚜껑.
야, 괜찮은데?
완전 내 취향.
아,
왕자님 오셨네, 왕자님. 언제나 주인공처럼 등장하려고 맨날.
지각쟁이.
아, 이제 그 운전하기 싫다네요. 기사밖에 안 쓰신다고. 어, 기사 쓰신다고 택시 타고 왔다 갔다 써 하신다고.
제 한국에 제 기사님 여섯 명 계시죠. 딱고기 물고기.
아, 나 물복. 딱복이니? <laughs> 아, 진짜.
와, 야, 딱고기야 물고기야?
물고기지.
오케이! 야, 아유. 으유.
신이야, 딱복이야 물복이야?
딱복이지.
역시, 역시. 역시 뭘 좀 아는구나.
딱복이 물복까지 되는 거잖아.
딱복이 뭐야?
딱딱한 복숭아.
아, 당연히 물이지. 무슨 딱을 어떻게 씹어. 이빨 아프고.
저기 과장님, 그거
안 비었 다 맥시멀리스트야?
일단 한번 다들 열어보고.
맞아.
열어보자. 삼십이만 칠천오백 원.
우와, 길다. <laughs> 짱 길다. 어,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나. 감사합니다. 나도 뽕따.
뭐야? 내가 사비로 샀어. 오, 랭크보이. 제가 사비로 샀습니다.
그럼 이제 글로 간다?
그래. 그렇게 택시 타고 온 이성규.
들어가면 돼?
어. 오케이. <laughs> 지글랜드.
예쁘다.
음.
넓은 데가 좋지.
열어봐도 되나?
네. 뭘 열어?
두둥.
음. 도로링. 오, 엄청 넓어.
어.
음. 되게 좋다.
음.
오, 에어컨도 있어.
캠핑 왔는데 에어컨이라니.
개쩐다.
뭐 여기 좋다.
음.
진주랑 와야겠다. 이게 원래 애견 동반은 아니죠? 동반 돼요. 돼요? 혼자 데리고 와야겠다.
어, 예쁘다.
예뻐?
음.
그거 환불하세요.
응?
쌈장이나 이런 거는 저희 셀프바에 다 있어요.
다 있어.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환불해 오기.
아.
두 명?
두 명?
묵지로 한번 가르자 그럼.
아, 뭐 다섯 명인데 그냥 두 명 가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갔다 오세요. 다녀오십시오! 다녀오세요!
근데 한 방에 되는 걸 무슨 묵지나 하냐. 어? 묵지할 필요 있어?
없지.
와, 진짜 무섭다.
가자, 가자. 우리가 빼줄까?
와, 우리가 빼줄게.
우리가 빼줄게. 빼줄게. 우리가 빼줄게.
카드.
아, 방송편인데? 비밀번호 알려줄게.
아니야.
뭘 비밀번호를 알려줘. 아, 안 들어, 안 들어. 지훈아, 성규야, 가자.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해서.
가자, 지훈아, 성규야.
이렇게 알아서.
됐고요. 이 뭐라 그래야 될까?
아, 빨리.
<laughs> 뭘 빨리.
빨리 빨리.
씨. 가자.
아니, 냉면집도 바로 옆에 있네.
어, 맛있겠다.
고기 먹으면서 냉면이 해가지고.
<gasps> 너무 좋은데? 몇 시까지 하나 물어보자, 오면서.
고기 먹을 땐 냉면 있어야지.
그건 맞지. 환불 해본 적 있어?
어?
환불 해본 적 있어?
있긴, 있긴 있는데. 마트 환불은 처음 해봐.
오프라인 환불 처음이야.
어, 저기 죄송한데.
사장님. 저 친구들이 너무 겹치게 많이 사와서 이거.
네. 요것만 좀 부분적으로 환불을 해야
네. 저희가 이만큼 꽉 채워서 샀는데 이것만 환불 가능할까요?
네. 일단 적어줘.
카드요?
카드 영수증.
괜찮은데? 이거면 다 결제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 더 살까 이걸로? <laughs>
갖고 싶은 거 없어?
아, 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건 안 가져가도 돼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녕히 계세요. 냉면 사러 가자. <laughs> 사장님!
코다리 냉면 두 개랑 물냉면 두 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따 올게요.
조수기 너무 쉽고.
아, 너무 좋고.
뭐죠? 뭐 하고 있나요?
그러게. 오, 세팅을 좀 해놨구만.
오.
아, 여기도 뭐 더 파네, 이거. 어머.
응.
어, 깔끔하게 해주셨어?
뭐해?
응.
바로 그냥 해주셨어.
수하게 해주시는데?
웃으시면서?
음, 아니, 웃진 않았어.
그냥, 어.
<laughs> 제빙기가 그냥 있어버리네.
우와, 좋다.
와, 잠바.
어머.
아, 이게 기본 제공이라고?
어, 세 시간에 삼만 원.
어.
어?
어, 저기?
세 시간에 삼만 원만 내면 된대. 여, 어.
이거 다 이용하는데?
진짜?
어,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고기 사 먹으면 돼. 주말에는 세 시간만 이용할 수 있고, 평일에는 여섯 시간, 아홉 시간 이용할 수 있는데,
연장.
우와.
삼삼삼으로?
주말에는 한 타임 세 시간. 삼, 삼,
좋다.
나는
끝날 때 청소 안 하고 가도 된대.
어? 진짜? 그게 제일 최고인 것 같은데?
대박. 파김치도 미쳤다?
우와, 대파김치.
나 그러면 소스가 있는데?
맛있겠다.
진짜 거북 맛나.
라면으로 할까요? 짜파게티로 할까요?
아, 둘 다요.
아, 일 차는 라면.
둘 중 하나만 하시죠.
왜죠?
혜선이가 필래?
그게 뭔데?
미니 텐트인데,
미니 텐트?
찍어줄게. 아니, 아무데나 던지면 돼.
이야!
좋아.
우와! 야, 뭐야, 왜 이렇게 잘해?
텐트?
누가 봐도 잘한 것 같진 않아.
난, 나는 몰라가지고. 근데 거기 누가 누울 거죠? 그래, 편한, 모양상 예쁘네.
아, 또 누가 누웠냐고 얘기할까봐 깜짝 놀랐네.
그래.
누구랑 누워?
차돌배기.
우리 한우쌤 잘못 걸렸다 싶죠? 저, 아니, 근데 바람 불어서 좋긴 하다.
응, 그냥
음.
음.
슬금슬금 바람 부네.
이제 가을이야.
어, 벌써 서른이야. 갑자기 생각났어.
언니, 나 서른이야. <laughs>
와, 이제 스팸 이가 없네.
그니까!
서른이래.
아, 만 나이 스물아홉이야.
에라이.
말 같은 소리하고.
또 광고야.
와우. 뭐야, 벌써 다 익었어?
음, 근데 차돌을 누가 쌈장에 찍어 먹어?
쌈장에 케첩 가져온 거 너무 웃기고요?
쌈장 너무 많아.
미안해. 아, 내 기준에 했어.
아, 너가 먹은 거야?
음.
<laughs> 너무 짜!
음.
아, 쌈장! 음. 아, 짜!
태수 형 진짜 쌈장 두 개 먹겠다.
아, 저 괜찮아요.
<laughs>
아니, 진, 진짜 쌈장 이렇게 먹으면 두 개 먹어.
오빠 먹어, 오빠.
음, 미쳤다.
한우 살치로 갈게요.
한우 살치.
겁나 맛있겠다.
진짜 존나 맛있겠는데?
오지게 맛있.
<laughs>
파김치 맛있어?
음.
소스.
음. 음, 맛있는데?
솔!
혜선아, 소고기 올렸어.
음.
놓칠 수 없지.
와.
솔트.
와.
그린.
맛있겠다.
어.
아이씨. 음. 한우 고기 줄게.
음.
깻잎에 싸줄까?
예.
내가 싸줄라, 내가.
그래?
안돼, 오빠가 싸면 쌈장 넣는단 말이야.
맛있게 싸줘, 오빠.
봐봐, 바로 쌈장 올리는 거 봐. 아니야, 오빠, 내가 사줄게.
왜?
야, 쌈장, 쌈장부터가 오바야.
쌈장, 쟤 뭐야, 저게?
아, 쌈장 많이 하면 안 돼.
나 진짜 반밖에 안 했어.
아, 싸고 먹으면 되지. 싸면 되지.
보여주라.
내려놔! 내려놔!
그니까?
그래?
예.
어, 네. 자,
와!
우와.
너무 맛있어?
뒤졌다.
이렇게 많다.
음.
한우가 한우로 구웠어.
음.
굽기 예사롭지 않다.
너무 맛있다, 오빠.
음. 괜찮네.
응.
당당하네.
우리 얼마 만에 만나는 거지, 또?
샵에서 보고 마지막이야.
응.
그때가 삼월이지?
왜 오빠. <laughs> 진짜?
<laughs> 우리 오픈했을 때 봤잖아.
우리 반년 만이야?
야, 이제 이러다 이제 일 년 갱신하겠다. 그러다 이제 그거지. 경조사 아니면 <laughs> 장례식.
누가 먼저 갈까? <laughs>
형한테 왜 그래?
나쁜 사람.
뭐라고?
기우가 제일 나쁜 사람이야.
왜, 왜? 봐봐, 음. 등심 벌써 끝났어.
그래, 내가 봤을 때 고기 모자랄 수도 있다니까?
이거 모자랄걸?
아니야.
십만 원 한 접시.
와.
십만 원이야, 그게?
어. 아, 십만 원 되시겠습니다.
우후.
응, 굽기 전에 갔다 오자.
박, 박나래가 오이 씻으면 뭔지 알아?
기다려봐.
박나래가 오이를 씻으면.
박나래가 오이를 씻으면?
오이를 씻으면. 너무 많아?
박나래? 아닌데?
오이 씻.
<laughs> 아니야, 가자.
뭐라고?
오이 씻구나, 그래?
아, 오이 씻고 나래.
오이.
<laughs>
와.
개웃기네.
<laughs> 설명 안 하고 갑자기 가버리니까 어디가? 저거 이제 냉면에다가 말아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
쟤네 이제 박수 치고 난리 났다.
음. 안녕하세요.
어, 나왔다.
이거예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네. 소뼈탕이네.
뭐 진짜 어디 간 거야? 몰래 카메라야? 혹시 나를 위한 생일 파티?
맞네. 케이크 아까 가져가네. 내 차 있는데 케이크.
거짓말 치지 마.
언제 생일이라고?
내일 모레?
내일 모레인가? 그 원래 그래서 생일 맞춰서 제주도 가자 막 이랬었던 거잖아.
아, 맞네.
내가 막.
만약에 생일 케이크까지 나온 거면 왜 나한테도 비밀이니?
<laughs> 아, 아닌 것 같아.
나도.
근데 그런 거 아닌 것 같아.
아, 근데 담배 봐봐. 카메라 가져갈 리가 없어.
응.
응.
카메라를 들고 간다는 건 뭔가 이벤트가 있다는 건데, 그럼 무조건 케이크 말고는 없지.
응. 고기를 구워야 돼 말아야 돼 못 줘야 되는 거야. 언제 올 줄 알고? 전화하는 거?
뭐야?
어디 갔어?
뭐래?
비밀래?
몰라, 끊어 이러는 거 보니까 뭔가 준비하는 것 같아.
음.
너 카메라 켜놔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카메라 이거 켜져 있긴 해.
나 그래?
근데 진짜 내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저 사람 내가 생일인지도 몰라.
맞아, 케이크야. 에이, 알겠지. 혜선이가 알겠지.
아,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님들 저 괜히 기대해 주지 마세요. 저 눈물 내려 하니까.
뭐가, 그러니까 몰랄까봐 눈물 나는 거야? 아니면 생일일까봐 눈물 나는 거야?
생일인 줄 알고 기대했는데 아무것도 아니고 다른 거 먹고.
전화 냅다 끊어버리기. <laughs>
뭘 또 궁금해. 조용히 하고 기다리면 되지.
그러니까 가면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먹으면 되지.
맛있는 거. 오이, 오이 안 해준 사람 없지?
신이 언니, 사장님, 저 친구 하나는 네, 오이 빼주세요.
저거 하나는 오이 빼주세요. 하나만.
네.
네.
오, <laughs> nice question. 이거 신이 언니 거. <laughs>
아니, 진짜 어디야? 그냥 구울까?
볼까?
오빠 이거 엎을 거야? 할 수 있겠어?
해볼까?
어, 해봐, 한번. 자.
하! 우와! 어떻게? 보여줄게.
응. 바바바바바바. 다, 야.
어, 붙었어. 오!
오, 안 돼!
어, 이거, 이거, 이렇게.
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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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기우야, 빨리!
에이, 조졌네, 이거. 야, 야!
기우야!
야!
기우야, 뭐해? 오빠 진짜 고기 못 굽는 거구나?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이거 내가, 내가 할까, 내가 할까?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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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할 거면 장갑 껴야 돼, 장갑 껴야 돼.
그래? 아, 그래?
아니, 오빠 다 탔다.
어떻게 해, 진짜?
야, 접시, 접시, 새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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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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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형, 이거, 이 접시 이거 밑에 큰 거 있어. 큰 거 새 거 있어. 이거 두 개, 쪼개는 거, 쪼개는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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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아무것도 안 쳤다, 이거.
야! 조졌어! 야, 불나!
아, 뭐해?
니네 말도 없이 어디 갔어?
냉면 사왔어.
아니, 언제 온지 말도 안 해줘. 전화했는데, 지금. 어쩌라는 거야.
다 탔어.
아니, 진짜 유포 아니야, 이거?
망한 고기 대회.
아, 망한 고기 대회. 아까 결제했거든, 결제를.
나 아까 그 화물 알았을 때?
음, 아, 웃기네.
가는 길에 갑자기 냉면집이 보이길래. 그러니까 얘가 요즘 돈을 많이 버니까 오마카세만 먹어가지고 남이 구워준 것만 먹어서 그래.
오네가이시마스.
음!
맛있어?
냉면 맛있지?
식초.
아.
<laughs>
내 거에 오이 빼져 있나 보구나.
어.
그럼.
헐, 감동.
그럼, 그럼.
어쩜 딱 내 거라더라.
감동.
그럼.
음, sweet한 사람들. 아, 화내, 화내길래.
응애.
또 먹었다, 이러니까. <laughs> 원래였으면, 알았어, 이랬을 텐데. 내가 이제, 이렇게 쫙 다 굽는 옷.
한 방에 가는데.
음, 하는 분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음.
어.
그치?
부정적인 걸 올리잖아?
음.
와,
이야!
야, 오빠 대박이다.
이패두!
해뚜 형이 살렸다.
그러니까.
신이가
고맙다, 오빠.
아니, 뭐야, 난 치킨 시켰다길래. 와, 뭐야.
우와. So sweet.
나이는 잘 몰라서 한 개 시켰어, 초.
너무 잘했다.
<laughs> 언니 서른둘.
내 나이 알아서.
만으로 서른하나.
응.
맞췄네.
<laughs>
<laughs>
아니, 아까 여기, 아니, 이거.
과일, 케이크, 음료 빼곤 다 치워야 될 것 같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이런 쓰레기. <laughs> 아까 주먹 내재매 씨.
그게 그거 언제적이야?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그게 언제적이야?
이런 개쓰레기.
여기서 주먹 낸 거 나밖에 없거든? 야. 야. 어이가 없네.
두 명 뽑을 거야, 두 명?
어.
두 명 뽑을 거지?
응.
아, 괜찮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자.
아이씨.
나이스.
아니, 한호가 머리 위에서 가위 내자 그러고 우리 셋이 가위 낸 거야.
나 진짜 못 알아들었어. 진짜 두 명 뽑는다고 얘기인 줄 알았어.
그러게.
야, 너네, 너네 둘이 짰어, 주먹?
아니, 소리야.
아니?
짰네. 다시 해.
아, 뭔 소리야 하세요.
아, 뭐래. 지들이 짜놓고.
아니면 남자 세 명이서 치우시든가.
그니까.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와, 다 쓰러져!
밀게, 밀게.
어, 괜찮은데? 오, 여기, 여기. 여기. 그쪽 안 보이게, 그쪽 안 보이게.
아이씨.
오!
망한 거 잘 살리네.
그러니까. 아, 망한 머리만 잘 살리는 게 아니었네.
방금. 좀 알죠? 일부러 영상 찍어야 되니까 다들 예쁘, 예쁘게 하시는 거 뭔지 알죠?
좋아요.
뭔지 알죠? 그 그러니까 꾸며진 노래 불러달라는 말인 거잖아.
뭐가 예뻐요?
뭔 말인지 알죠? 모두들 다 꾸며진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네.
나를 정말 축하해준다는.
웃어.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안 꺼졌어, 안 꺼졌어.
사랑하는 시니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언니, 소원 빌어, 소원.
초 떨어지잖아.
축하해요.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여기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알면 됐어?
정말 너무나도 행복하다. 어떡하지? 나 눈물 날 것 같아. 선물은 없어?
거짓말.
선물도 주지 않겠지?
선물은 지금 내가 해외 배송 시켜서
그러니까 해외 배송이 좀 오래 걸려.
아니지? 잘 먹겠수다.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 전학생.
음!
맛있어?
맛이 다 다른가 봐. 한우가 제일 먼저 결혼하겠지?
그러겠지?
기우가 제일 먼저 결혼할 것 같은 나의 얘가.
난 혜선이가 시집 진짜 잘 갈 것 같아.
나?
어, 혜선이는 사리분별 할 줄 아는 애니까.
자리분별 못하는 사람.
음, 나 인생. 혹시 이거 드실 분?
걔 뭐야?
뭐야?
여수 언니가 만든 떡.
구워 먹자.
나 구분 되게 좋아하는데 너무 배불러 봐.
용량 없나?
되게 좋네. 대박.
아무것도 안 떴네.
아! 야, 너 잘 먹는다. 치즈처럼 먹어?
약간 아이스크림 같다, 이거.
음.
음.
야, 살짝 얼려 먹으면 맛있겠다.
쫀득쫀득해.
더 가져올걸, 약과랑.
오, 야, 이거 맛있겠다. 음. 냄새가 엄청 좋네.
와.
우리 라면도 끓여 먹어야 되는데.
<laughs>
아! 오지도 않고 하면서.
너가 이사 가면 가지.
아, 진짜.
가만히 있으면.
사진을 신이만 보여줘, 그러면.
그래.
오, 아, 오. 아. 안 돼.
아, 입술 하트를.
오, 아, 아.
와!
우와! 아.
와!
우와!
오, 개 잘해. 오!
다시, 다시, 다시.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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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똑바로 안 해, 이 새끼야!
아, 왜 안 돼?
나도 해볼래. 아, 이게 여기만 되면 안 돼. 오, 됐다, 됐다. 야, 야, 야.
오!
재능 있다.
부럽다.
어, 해봐, 다시 해봐.
부럽다. 오, 됐다, 됐다, 됐다.
봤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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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찍어줘, 찍어줘.
와, 언니 진짜 못한다.
진짜 못한다. 오, 됐다, 됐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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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개 크다, 이거.
우와, 우와.
오, 나도 해볼래.
오, 야, 세상이 잘 살린다.
지린다. 야, 너 잘한다.
야, 이거 살려!
야, 너 잘한다.
와! 야, 야, 어떻게 살려?
야, 너 잘했다, 근데.
아, 살리는 방법을 알았다.
나봐.
오, 오, 맞네. 야, 맞네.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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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개멋있는데.
아,
어? 괜찮아?
다 맞다, 다 맞다.
우와!
다 맞다, 다 맞다. 네네.
차 타고 가지. 강남이랑 제일 가까운 사람.
내가 제일 멀어.
난 저는
너 집 어디지?
얘는
어, 딱이네. 축하드립니다.
혜선이 차 타고 가야겠다.
얼마 썼어요 우리 오늘?
어, 오늘 우리,
우리 오늘 삼십 얼마 썼어. 냉면까지 포함하면.
아, 냉면 포함.
돈이 또 남았어요.
내가 봤을 때
많이 남았네.
응.
내가 이 모임 봤을 때 여행 가는 거 개빡세고요.
맞아.
반타 쳐야 되거든?
우리 먼저 치우는 거부터 가위바위보 하자 이거.
네?
두 명.
두 명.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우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나 진짜 이렇게 나와가지고 영상 찍는 거 되게 오랜만이거든.
아 진짜? 그 스팸은 이제 한 삼 개월 뒤에 스키장 갈 거거든요. 그거 안 가면 오빠가 오십만 원 내자.
어, 좋다!
그거 펑크 낸 사람이 오십만 원 내기?
어, 그럼, 그럼 날짜.
그럼 날짜를 지금 지정해야 되는데?
스팸은 계속됩니다. 아, 싸웠냐 이거 좀 그만 물어보세요. <laughs> 저희 저희 안 싸워요.
싸우려면 뭐 만나야 만나야 싸워.
아, 싸우고 싶다 차라리. 그냥 싸우고 만나지 말자 우리. <laughs> 이 돈 때문에라도 헤어질 수가 없어요.
맞아요. 저희 약간 채무 관계가 아직 있어가지고.
절연- 절연하자 이제.
절연하자고? 돈 자기한테 있다고.
어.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게 만나봅시다.
스키장에서 봐요.
스키장에서 봐요.
안녕. 과연 갈 수 있을까?
그러니까.
가야지. 무조건 가자. 진짜.
가자.
진짜 안 가면 진짜.
안 가면 진짜 오십만 원.
진짜 오십만 원.
진짜로?
안 가, 그러니까 날짜 정했는데 안 간다고 막 그렇게 발뺌하면
어, 나 그날 안 되는데 갑자기 이러면
진짜 그냥 오십만 원. 바로 그냥
어, 그날 안 되는데 건 쓰려면 오만 원.
오십,
오만 원? 아, 그날 안 되는 건?
이게 약속 잡았는데 깨면은 오십만 원.
아, 날짜를 지금 오늘
I promise you, I promise you, 난 기억에 사라질게 난.